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정말 쉬고 싶어가지고 편집을 조금만 했습니다. 비지엠이 없거나 자막이 없어서 심심할 수도 있겠지만 제 플레이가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해해 주실 거라 믿고요. 그러면 즐거운 감상하시길 바랍니다. 즐감. 빛의 인도자가 되기 위한 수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테스터 훈입니다. 제가 이번에 해볼 것은요, 바로 빛의 인도자 리븐 스킨이 아직 어, 출신되진 않았지만은 이번에 새롭게 피브이 서버에 등장을 했거든요. 이걸로 정글 리븐을 해볼 겁니다. 정글이지만 수호천사 아이템 굉장히 빠르게 맞춰서 수호천사다운 빛의 인도자다운 리븐 한번 해볼게요. 아, 그리고 아참 여러분, 지금 피브이 서버기 때문에 약간 그 제가 솔직히 평캔이 어, 브론즈답진 않죠. 예. 뭐 리븐으로다가 리븐 미러전 골드도 이긴 성적 아니겠습니까? 예, 평캔 나쁘진 않아요. 예, 잘하진 않지만 나쁘지 않은데 피브이 서버라서 유독 평캔이 좀 안 될 수 있으니까 양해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와, 나이스 샷. 제이슨이 버블 따셨어요? 어우, 뽀뽀해줄 뻔했어. 아, 그분 레벨이 왜 오냐 근데? 야, 저 왜 레벨이 오야? 레벨업 상태가? leveling을 얼마나 빨리 한 겁니까? 와, 나이스 샷. 야, 점멸 뺐어. 점멸 뺐어. 완전 이득이요? 오케이, 나이스 샷. 사실 이거 제가 찍기 전에 한 편을 더 찍었었어요. 아, 은근 잘 됐거든요? 게임 잘 풀렸는데 녹화를 안 했더라고요. 어, 샷건 때렸습니다. 바로 샷건 때렸어요. 제가 웬만해서 샷건 안 때리는 거 아시잖아요? 아, 샷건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야, 새벽 지금 세 시거든요? 새벽 네 시 다 돼가고 있는데, 아, 미드로 한번 갱킹을, 오, 가볼까요? 야, 궁이 없긴 한데 이거 레벨, 야, 체력이 너무 없다. 저거 잡을 수 있겠어. 돌아서 바로 뜁니다. 돌아서 바로 뛰어요. 오케이. 아, 나이스 샷. 깔끔하게 adiós. 뭔데 이렇게 아파? 어라? 야, 잠깐만. 야, 트페가 나한테 올 것 같아. 아니겠지? 안 오지? 그래 그래. 트페가 나, 어, bottom에 갔나봐요. bottom에 갔네. 오케이. 딸피는 여기 있었는데 말이죠. <laughs> 야, 오히려 bottom은 또 살아남았어. 뭐하는 짓이죠? 난이도 조절이면 이해합니다. 아, 오케이. 야, 그래. 좀 너무 이기면 안 돼. 어, 적당히 이기면서.
오케이. 적팀도 정말 대단한 팀인 것 같은데, 와, 정말 엄청난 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어, 진귀한 풍경. 와! 와! 뭐야? <laughs> 오, <laughs> 아니, 이게 뭐 무슨 현장이냐? 거의 뭐, 예, 어, 무슨 똥꼬쇼 보고 있어요. 예. 야, 아직 그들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 대단하다. 보통 아니다 이 사람들. 어. 자, 이러면서 저는 은근슬쩍 정말 자연스럽게 레드, 어, 씨에스를 먹으면 될 것 같네요. 자, 르블랑이 오기 전에 이거 먹읍시다. 어우, 정말 달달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영양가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트페 잡으면 어차피 제가 뭘 본 거냐 나? 슬로우 잡았고 좀 아프긴 한데 싸워보자. 아! 르블랑님에게 자, 자, 당신에게 씨에스 먹고 있어요. 아니, 제이스님 마무리. 아! 괜찮습니다. 이 정도의 난이도 조절. 왜냐? 우리 팀이 너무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전 수호천사가 나왔죠. 이거 근데 저 키보드 고장난 것 같아요. 아니, 위키를 누르거든요 지금. 자, 위키를 누르면 고장이 나가지고 안 올라갑니다. 예? 보세요. 자, 이 키보드를 위를 누르면은 어? 되네? 아까 안 됐는데 또 됩니다. 제가 수호천사가 정말 빠르게 나왔어요. 지금 거의 십 분대에 나왔기 때문에 빠르게 다이브를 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정말 빠른 시간에, 예, 다이브를 시도해서 이득 볼 수 있다는 소리인데, 자, bottom에서 근데 double kill, double kill이요? 자, 이즈리얼 완전 갈기갈기 찢어버리겠습니다. 자, 다이브도 가능하죠. 왜냐? 수호천사가 있기 때문에. 일단 날 받고, 오케이, 깔끔하게 잡으면서 수호천사가 있기 때문에 정말 과감하게 어떤 데미지가 들어오더라도 난 살 수 있다, 이 생각으로다가 과감하게 들어가서 데미지를 확실하게 넣는, 예, 이런 모습. 자, 그리고 뭐야 이거? 잘 가라, adiós. 이건 나보고 잡으라는 건가? 야, 근데 나 혼자 못 잡는, 야, 초기화 됐어. 그래, 어차피 이까지 나오면 초기화 돼가지고 못 잡습니다. 자, top 부수자. 좋았어. 와, 근데 미드 타워도 진짜 빨리 부수긴 했구나. 자, 벽 넘고, 자, 강타로 슬로우, 슬로우. 그렇죠, 먹였죠. 야, 저 넘을 건데? 그치? 가세요. 잡으세요. 잡으시죠? 퉁! 아, 좋습니다.
야, 그래, 귀여운, 귀한 모션이 진짜 잘 나왔다. 크, 뒤태가 정말 예쁘네요. 신부 삼고 싶습니다. 아, 진짜. 야, 뭐 없을까? 과감하게 간다! 수호천사니까! 하! 하! 오케이! 살아남았죠. 왜냐? 수호천사가 있기 때문에. 자, 살면서 이로 슥 빠지고, 오케이. 좋아, 좋아. 야, 이거 특표하면 죽어. 오케이, 스턴. 어? 잡았고. 자, 에어본이죠? 티모. 오케이, 아디오스 시켜버리고. 달려요, 달려, 달려. 뭐라도 먹이면. 자, 스턴 다시 가고. 투, 탕, airborne, 평캔. 오케이, 좋았어요. 나이스 샷. 야, 아무리 봐도 스킨 진짜 예쁘게 나왔습니다. 네. 자, 무슨 뭐 제가 무슨 스킨 파는 사람 같아요? 이렇게 말하니까. 아, 다행인 점이 전판보다 잘 됐다는 거야. 자, 녹화 잘 되고 있고, 어, 뭐 이게 녹화 안 된 적이 한두 번은 아니에요. 초창기 때는 솔직히 비일비재했던 일이고, 아, 오랜만에, 예, 어느 정도 베테랑 됐다 생각했는데 아직도 난 부족한 게 많군. 음. 뭐야, 나 왜, 왜 백으로 치냐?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자, 시키고. 뭐야, 저거 살았다고? 잡어. 오케이. 자, 나 수호천사 없지만, 어우, 그래. 어우, 못 잡을 뻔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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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님이 마무리 지으시면, 야, 여기 버섯 박혀있을 가능성 높거든요? 없었네요. 야, 뒤쳐. 뒤로 쳐. 됐다. 잡았다, 이거. 잡았어. 오케이. 넌 체크메이트야. Adiós. 자, 마이한테 다시, 그쵸. 복수할 때 왔죠? 마이, 마스터 일로. 우후. 우후후후. 오케이. 오, 좋아요. 그런 건 좋은데, 자, airborne을 심지어 못 시키고 있어요. 근데 문제가, 아니, 스킬을 좀 맞추세요. 그렇죠. 그래, 이런 거 이렇게. 어. 르블랑님 주무세요? 뭐야, 왜 그러고 있어요? 와, 데미지 실화야? 야, 그 데미지면 인정. 근데 저러고 있으면 안 돼. 다 잡긴 했는데. 마스터이 들어와 버렸죠? 난장판이죠? 자야, 그렇지. 트펜 내가 잡는다.
<laughs> 야, 그거 빨칼 뽑으셨네. 야야, 백도 당하고 있는데 미드 물자. 미드 밀어요. 한 명만 해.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이거 밀 사람은 밀어야 돼요. 근데 아, 미니언들이 늦, 아, 멀었구나. 그럼 뒤를 노릴게. 내가 뒤를 노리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야, 이젠 살 것 같아서 그래. 못 사나? 오, 끈질겨요? 근데 역시 못 잡았죠 지금? 역시 못 잡았죠? 제 예언대로. 야, 죽을 각이, 제이스님 죽었? 그럴 거면 밀 걸 그랬다. 아, 밀 걸 그랬다. 근데 이제 미니언 들어와가지고. 야, 폭딜 시, 꼈어 왜? 저 왜 꼈어? 왜 가만히 있어? 왜 가만히 있지? 오케이, 수호천사 때문에 살지롱! 메롱메롱! 얘네가 진짜 많이 밀었네. 오케이, 시간 줘버리죠? 희망 한번 살짝쿵 주는데 응, 넌 안 돼. 아, 연막탄에 내 앞길도 막혔네. 와. 아, 거기서 왜 스킬 괜히 안 찍고 뭐 스킬 막 레벨업 시키고 있고 막, 아우, 그랬으면 안 되는데. 아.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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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Top으로 다 모이세요. 자, top 미시고, 아, 그래, top 막으시고, 저는 미드 좀 할게요. 우리가 지금 운영 또 갑자기 밀리기 시작했어요. 제이스님이랑 제가, 어, bottom이랑 이제 미드를 밀면서 약간씩 운영 들어가면 되고, 오케이, top 잡았죠? 물론 한 명 죽었긴 한데, 자, 그부 잡겠지 뭐, 알아서. 아니, 괜찮아. 내가 미드 밀었어. 억제기 다 밀었어요. 자, 어떻게 밀고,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오죠? 넌 죽었지. 깔끔하게. 자, 억제기 밉니다. 자, 그부 체력 얼마 없겠죠. 물론 지금 집에 가가지고 체력을 올렸을, 어, 야, 야, 여기서 시간 버리고 있다. 됐다, 이거 밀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확히 다섯 방에 보내버리고, 야, 저, 저 티모 시간 보세요. 시간 벌어요. 아, 얄밉네요. 진짜로다. 리얼로다가, 리얼로다가 날, 내가 다른 건 몰라도 티몬 잡아. 오케이. 네 명한테 다구리를 당할지언정 티몬 잡아요. 오케이, 이런 거 좋습니다. 제이스님, 제이스님이랑 저밖에 믿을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삼억재기 가자. 어, 이럴 때는 삼억재기만큼 정확한 게 없습니다. 확실하게 쐐기를 박아버릴 수 있는 거. 어. 약간 이게 뭐 승패가 애매모호하지 않습니까? 이럴 때 삼억재기만큼 확실한 거 없어요. 자, 넘겠죠? 자, 내가 기다리고 있죠? 음, 슬로우죠? 잡았죠? 눈물 나죠 지금? 자, 트페 왔죠? 트페 뻘쭘하죠? 궁극기 썼는데 쓸... 내가 지금 위험하죠? 똥줄 타죠 지금? 오케이, 살았죠? 오케이, 골카. 야, 이걸 맞으면 어떡해 이걸. 후라랏. 오케이, 아디오스 시키고. 자, 슬로우 들어갑니다. 오케이, 스턴까지 먹이면서 잡았구요. 게임 끝냅시다. 아, 좋았어요. 오케이, 탑타워 부수면 확실히 세기를 박을 수 있어요. 그냥 키고, 그렇지, 넥서스 부수자. 자, 이러면서 흡혈 싹 해주고, 오케이 해주고, 충, 탕, 탕. 오케이, 삭제시키고요. 퉁, 탕, 탕. 오케이. 헛. 아, 깔끔했어요. 후. 네, 이번에 이렇게 해서 수호천사를 첫 번째로 가는 수호천사 빛의 인도자 리븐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매일같이 올라오는 영상 보시려면 구독하기 꼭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